밤 안개, 자, 이십 마디부터 하겠습니다. 이제 십칠, 십팔, 십구 마디까지 와서요. 밤 안개 하고 이제 D 마이너에서 그 다음에 G 마이너, 다시 이제 D 마이너로 왔어요. 그 다음에 이 D 마이너는 이제 두 박자가 됩니다. 레, 즉 오 번 줄과 함께 따다 하고 난 다음에 디 세븐인데요. 이 디 세븐이 어떻게 되느냐, 육 번 줄은 D 마이너나 디 세븐이나 같으니까 그냥 육 번 줄 치면 돼요. 쿵. 그리고 이제 손가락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번호가 제가 적진 않았습니다만 여기 악보에 있죠. 일, 사, 일, 삼. 즉 일 번 라는 같고요. 여기 삼 번이 같아요. 그럼 뭐만 다르느냐? 새끼손가락만 떼고 이 번 줄로 건너가면 됩니다. 가운데는 떼도 되고 안 떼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게 디 세븐 하면 간단하죠. 에이 세븐에서 에이 샵 세븐, 비 세븐, 씨 세븐, 씨 샵 세븐, 디 세븐 이렇게 올라온 코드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 두 개가 에이 세븐과 똑같은 것이고 바레. 그러면 육 번 치자마자 으따, 자, 쿵 쳤어요. 반박자 있다가 바로 거꾸로, 즉 고음부에서 저음부 쪽으로 일 번 줄에서 사 번 줄 쪽으로 예, up이 되는 거죠. 쿵 따. 따는 뭐 집게도 좋고요. 중지도 괜찮아요. 그러면 D 마이너부터 한번 해보죠. 쿵 따다 쿵 따. D 마이너 쿵 따다 그리고 쿵 따에서 디 세븐. 네, 으따 하면서 님 생각. 자, 굉장히 멋있게 들립니다. 이렇게 보면 밤 안개 님 생각에 계속 하겠습니다. 다시 D 마이너 그림자 찾아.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마디로 왔죠. D diminish라고 하는 코드인데요. 뭐 이름만 보면은 머리가 아플 수 있겠습니다만 별것 아닙니다. 코드의 다이아그램, 즉 그림이 인쇄되어 있죠. 이대로 짚으시면 돼요. 뭐 그 다음 코드도 이대로 짚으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 그림을 보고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바레가 사로 넘어왔죠. 이 앞에 코드에서 D 마이너가 바레가 오 번이었는데, 그죠? 사로 넘어왔어요. 오면서 어떻게 되죠? 이 번 손가락이 오 플랫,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은 네, 이런 폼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그렇게 해서 오, 오 치면은 사 번 줄이, 어, 저기, 사 번 줄 아니죠. 오 번 줄에서 레가 나오죠. 따다, 그 다음에 라는 사 번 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 따다, 사, 따다다. 오, 따다, 사, 따다다. 네, 그리고 이 세븐 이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옆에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 폼 아시죠? 이 폼은 씨 세븐이에요. 씨 세븐, 디 세븐, 이 세븐. 이 폼은 우리가 그 popular 혹은 통기타 곡에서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이 폼은 알아두면 좋겠고요. 음, 여기서 이 세븐은 다른 코드들은 이 네 줄만 써야 하지만 여기 이 세븐은 일 번 줄 개방현과 이 번 줄 오플랫과 똑같은 미니까 뭐 살아있어도 괜찮아요. 그죠? 궁, 따다, 또 육 번도 이 세븐에 들어가니까 다 살아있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이 세븐은 꽤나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오, 따다 건너가면 C 제자리표가 나왔죠? C. 이것만 건너가면 되는 거예요. 궁, 따다, 궁, 따다다. 그리고 에이 세븐 밤이, 자, 밤이에서 이제 pick guard를 탭을 하자. 그죠? 예, 제가 종종 쓰는 방법이죠. 따다다. 그죠? A, M, I, 따락. 그죠? 짠, 짠, 밤이 새도록 계속 진행이 되겠죠? 하염 없이 나는 G 마이너 가 에이 세븐 한다. 또 G 마이너, 그리고 간주가 나오겠습니다. 자, 간주 부분 판서 내용을 바꾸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노래가 끝이 나고요. 삼십칠 마디부터 간주가 쭉 이어지는데 앞에 이제 D 마이너에서 음을 끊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따란 내려와서 파, 엄지로, 그죠? 파, 솔, 그리고 D 마이너를 짚으면서 엄지로 튕기는 거예요. 땅. 네, 그리고 이제 D 마이너 구성음 레와 파죠. 짠, 이대로 꿍, 궁, 짠, 음을 끊어줘야 됩니다. 위에 보면 점이 찍혀 있을 거예요. 전부 스타카토로 탁탁 끊어주어야만 리듬감이 삽니다. 짜짜 이렇게, 그죠? 여기도 제가 전부 찍진 않았습니다만, 자, 지금 찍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점을 찍어 놓아야 되겠고요. 자, 여기서 자, 파, 솔, 라, 라는 그대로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짜짜, 짜, 자, 음을 죽이는 방법은 퉁기자마자 이렇게 퉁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퉁기셔도 됩니다. 어, 퉁기자마자 바로 줄에 탁 갖다 대어야 돼. 이래야만 음이 쫙 끊어지겠죠. 왼손으로 죽일 수도 있는데 이러면 멜로디라도 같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멜로디는 계속 소리가 이어지게 그냥 둬야 하니까 오른손으로 치자마자 줄에 갖다 대어서 음을 끊어주겠습니다. 꿍, 짜짜, 그 다음에 쿵, 짜, 쿵, 짜, 쿵, 짜. 그리고 얘는 이제 치는 게 아니죠. 붙임줄이니까 으짜, 그리고 짜. 자, 여기에서 이제 기둥이 빠졌네요. 퍼커시브로 하는 것이죠. 쿵, 라, 짜짜, 쿵, 짜, 착, 라, 짝, 짝. 오른손만 보시죠. 라, 짜짜, 쿵, 짜. 예, 이게 퍼커시브로 칙 소리 나게. 쿵, 짜, 예, 이런 소리. 쿵, 짜, 그리고 그 다음에 떼면서 파. 파만 누르면 되겠죠. 파. 그리고 다시 레. 역시 D 마이너예요. 또 짜짜, 다, 짜짜, 그리고 오 번 줄 쿵 치고, 치고 난 다음에 팔 번 쉼표를 쉬니까 다 끊어버려요. 궁, 짜짜, 쿡. 그 다음에 도레미 하고, 예, 진행하는 것이죠. 레, 짜짜, 쿵, 도레미. 자, 정면에서 볼까요? 짜짜, 쿵. 끊었죠. 다시 보겠습니다. 레, 짜짜, 쿵. 그 다음에 도레미. 미를 퉁기면서 에이 세븐 완성시켜 주시고, 짜짜, 쿵, 짜. 자, 앞에랑 똑같죠. 스타일이 미, 미는 일 번이었습니다. 미, 그리고 이 번 손가락으로 도샵에 눌러서 짜짜, 오, 짝, 그리고 또 퍼커시브. 그 다음에 도샵. 미, 짜짜, 됐죠? 미, 짜짜, 쿵, 짜, 도. 미, 짜짜, 쿵, 짜, 착, 도. 천천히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라, 개방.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세븐인데요. 필요한 음만 짚어요. 새끼손가락으로 솔, 그 다음에 도샵은 이 번 하나. 그러니까 쿵, 짜짜, 그리고 미 더 해주면 되겠죠. 미, 짜, 그리고 또 퍼커시브 칙, 또 짜. 자, 천천히 볼까요? 쿵, 짜, 짜, 쿵, 짜, 차, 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쿵, 짜, 짜, 쿵.
자, 그 다음에 개방이 됩니다. 다 떼버리고요. 일 번 선과 오 번 선 땅. 그 다음에 이제 도샵의 번호를 삼 번으로 바꿔줍니다. 이 다음을 위해서요. 땅. 그 다음에 도샵에 하나 눌러서 도샵과 삼 번 줄 개방현 짜짜 딴 짜짜 그리고 미 이 번호로 누르면 되죠. 미 그리고 일 번 선의 멜로디 미 그리고 퍼커시브 짝 그리고 파 하나. 이때 악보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아요. 이 파 위에 세히야, 즉 바레를 하면서 파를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은 여기다가 씨 점 일이라고 좀 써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표시한 것처럼 그 다음까지 동그라미를 좀 이렇게 쳐서 좀 드러나게 표가 나게 한번 어, 표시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마디를 천천히 해보죠. 땅. 자, 도샵에 눌러서 짜, 짜, 그 다음에 더하기 미, 그리고 개방 미까지 이 미와 도샵은 안 떼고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세 줄을 동시에 다 이렇게, 예, 쳐서 퍼커시브 아니면 일 번 줄 하나만 하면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냥 세 개를 다 들어가도 됩니다. 미따, 미따, 착. 그리고 덮어서 파. 자, 그 다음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G 마이너인데 G 마이너 이대로 삼 플랫으로 이동을 할 거거든요. 가는데 어떻게 하느냐. 딴 하고 갈 거예요. 꾸밈음이 있죠. 좀 전에 바레를 하면서 파를 쳤고요. 그리고 솔과 솔이면은 육 번 줄과 일 번 줄 솔인데 가기 전에 육 번 줄과 일 번 줄 두 개를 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보에는 이 파만 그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요 제일 밑에 파도 육 번 줄의 파도 동시에 치겠습니다. 하나 그려 넣으셔도 되고요. 굳이 그려 넣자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줄 하나, 둘, 셋. 그리고 줄에 걸치면 되죠. 그리고 약간 작은 귀여운 음표로 빗금을 쳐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동시에 땅 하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바레를 하면서 파 하나만 쳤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동시에 치면서 땅으로 끌고 갑니다. 예, 가서는 퉁기지 않아요. 그대로 두고 이제 반주만 이 번, 삼 번 줄 짜짜 볼까요? 땅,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줄 짜, 짜 됐죠. 그리고 개방형 쿵 치면서 빼버립니다. 쿵, 따. 자, 여기에 이제 에이 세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에이 세븐은 파가 떨어져야 에이 세븐이죠. 그러나 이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에이 세븐의 코드에 파라는 멜로디가 실린 거니까 파를 에이 세븐에 합한, 어, 포함된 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멜로디가 파다. 그리고 이제 뒤에서 이렇게 이음줄, 아, 붙임줄로 붙어 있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Syncopation, 당김음. 즉 뒤에 음이 앞으로 당겨와서 세게 꽝 하고 좀 드러내주는 강세가 붙어요. 으따. 자, 그러면 딴 볼까요? 딴, 따, 따, 쿵, 따. 이렇게. 코드는 쉽죠? 파와 도샵 하나면 되니까요. 네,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삼, 사십사 마디는 제가 굳이 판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는 D 마이너, 쿵, 따다, 쿵, 따다다, 그리고 쿵, 따다, 디 세븐을 바꾸면서 쿵, 따. 예, 굳이 이 부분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요. 따다, 다시 한 번 더 사십삼 마디 D 마이너, 자, 쿵, 사 번 줄, 그리고 down up, 그 다음에 오, 따다다, 다시 또 마디 넘어갔습니다. 사십사 마디, 또 사, 따다, 그리고 오 번 줄 치면서 바꾸면 되죠. 쿵, 따, 예, up. 올려치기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세뇨로 가겠습니다. 님, 생각에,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조금 색다른 이 스윙 리듬을 이제 리듬 어떤 효과를 나타내면서 멜로디까지 치려고 하니까 조금 급한 그런 어떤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난이도가 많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한 마디씩 잘 연습하셔서 자기 걸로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 제법 좀 매력적인 그런 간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님 생각에 그 옛님을 찾아주려나. 끝까지 가겠습니다. 해, 아, 가로등이여. 마찬가지죠. 밤이 새도록 하염 없이 나는 간다. G 마이너 그리고 코다 표시 있죠. 밑으로 내려와서 사십오 마디, 사십오 마디로 왔습니다. 간다, 아, D 마이너죠. 나, 만, 어, 아직 제가, 어, 음, 삼십오 마디 다부터죠. 삼십오 마디입니다. 다 G 마이너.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왔어요. 사십오 마디로 나는 간, 다 G 마이너에서 쿵 따다. 그리고 이제 맞춰야 되니까 긁어야 되겠죠. 에이 세븐으로 와서 안, 좀 쉬었다가 마지막 두 마디 다, 레, 라. 자, 마지막 마디는 레 하고 점이 찍혀 있죠. 그리고 네, 열 번째 칸 십 플랫의 반바레 사 번 줄부터 이렇게 해서 맞춰지겠습니다. 자, 아주 독특한, 음, 어떤 그 곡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스윙 리듬에다가 좀 이렇게 착착 끊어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또 이렇게 네, 끌고 가는 부분, 이 부분 조금 첨가를 했었습니다. 그 외에 잘 안 나오는 코드 D diminish, 또 오 플랫에서의 이 세븐, 네, 이런 또 공부를 해보는 그런 유익한 곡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